asmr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엄마 몰래 야식 먹방을 할 건데요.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불닭면! 우선 물을 넣어주고 물이 끓는 동안 토핑으로 넣을 소세지에 칼집을 내서 구워줘요. 물이 끓으면 면을 넣어주고 여기서 꿀꿀팁! 냉동만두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면이 다 익으면 소스를 넣어주고 잘 비벼줘야 돼요. 마지막으로 치즈를 올려주면 끝! 맛있겠다. 그럼 한 입 먹어볼게요. 꿀꿀이 아직 안 자니? 음, 자고 있네. 들킬 뻔했네. 다시 먹어볼게요. 꿀꿀이, 너. 엄마랑 같이 먹을까? 엄마, 얼른 드세요.